자, 해볼게요. 자, 여기 <clears throat> 자, 이게 실행되도록 해달래요. 요게. 자, 이건 이렇게 푸는 겁니다. 컨트롤 쉬프트 한 다음에 더하기 누르면은 이게 커져요. 참고로 제 폰트가. 컨트롤 쉬프트 한 다음에 가장 우측에 있는 더하기 있죠. 키보드 우측 끝에 있는. 자, 일단 이거 보시고 여러분이 무슨 생각해야 되냐면은 칼 클래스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거 보시고 바로 뭐다? 활 클래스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죠. 네. 자, 제가 쉽게 외우는 버전 알려드렸죠. 여기다 칼이라고 쓰면은 이 변수는 여러분이 이 변수는 칼 객체랑만 연결 가능합니다. 자, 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한번 보세요. 잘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컵이 뭐다? 이 컵이 변수예요. 이해되시나요? 이 B라는 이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 북은 뭐다? 이 변수의 타입이에요. 잘 보세요. 자, 북이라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 컵에는 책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책 리모컨만 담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 책은 뭐다? 이 리모컨과 연결되어 있는 이 객체들만의 사는 나라인 힙이 있어요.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은 이 변수랑 책이랑 연결된다. 다시 한번 북이라고 썼으면은 이 B랑은 오직 뭐랑만 연결 가능하다? 책이랑만 연결 가능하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러면 뭐예요? 잘 보세요. 자, 이 B로 얘도 가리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가 책이기만 하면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컵이랑 이거랑 연결돼 있습니다. 그거를 매개해준 역할이 뭐, 뭐예요? 바로 이 리모컨이죠. 그쵸? 근데 이 리모컨이 만약에 뭐 얘를 가리키거나 또, 또 다른 표현으로는 예를 들어서 요 리모컨을 잘 보세요. 요 리모컨을 복사해서 여기다 넣는다 생각해보세요. 자, 넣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다시 한번 이 리모컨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가능하죠? 왜 가능해요? 여기 북이라고 써져 있죠? 그렇다면 요 C는, C 안엔 뭐밖에 못 들어가요? 책 리모컨밖에 못 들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 뭐래요? B라고 썼죠? 네, 여기 안에 뭐밖에 못 들어가요? 책 리모컨밖에 못 들어가요. 얘 책 리모컨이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int i라고 변수를 만들어 놓으면 거기다가 오든 육이든 칠이든 타입에 맞는 건 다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리모컨이 두 개가 돼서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B랑 C는 둘 다 뭐다? 이 번 객체랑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어렵지 않죠? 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지금 그런 그림인 거예요. 요게 바로 뭐다? 요게 컵이에요. 요 안에 뭐 들어있어요? 리모컨 들어있죠. 이 리모컨이 누굴 가리키고 있다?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객체를 가리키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 무슨 리모컨이 만들어지죠?
활 리모컨. 활 리모컨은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 여기에는 뭐밖에 못 들어가니까? 칼 리모컨밖에 못 들어가니까. 네. 그러면은 활 리모컨이 뭐로 변해야 되죠? 칼 리모컨으로 변해야 돼요. 다시 한번. 활이 뭘로 변할 수 있어야 된다? 활 리모컨이 칼 리모컨. 절대로 여러분 활이 칼로 변한다 아니에요. 활 리모컨이 칼 리모컨으로 바뀔 수가 있어야 돼요. 그쵸? 이렇게 바뀔 수 있으려면은 뭐다? 안전해야 됩니다. 안전하려면 뭐 해야 돼요? 상속 걸어줘야 돼요. 어떻게? extends 칼. 이렇게 하면 뭐예요? 활은 칼이다 라고 해놓은 거죠. 그러면은 언제나 활 리모컨은 칼 리모컨으로 변경 가능하다. 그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자, 이제 쉬운 버전. 이게 어렵다, 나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칼이니까 뭐다? 이게 앞에 칼이라고 썼기 때문에 이 변수랑은 뭐다? 칼만 연결 가능해요. 네. 자, 이건 뭐다? 칼이 연결 가능한 거죠. 이거 뭐예요? 지금 활이랑 얘랑 연결되려고 하는 거죠. 네. 근데 상식적으로 말해서 여러분 활이 칼인가요? 아니죠. 근데 여러분이 이게 뭐예요? A is B. 야, 활은 칼이야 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자, 활 하고서 제가 긴 큰 칼을 해볼게요. 큰 칼. 자, 여러분 큰 칼은 칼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네. 그리고 여러분이 딱 봐도 이거는 맞, 맞지 않나요, 여러분? 자, 여기에는 오직 칼이면 칼만 연결 가능해요. 즉 뭐다? 얘가 칼이기만 하면은 다 연결 가능합니다. 큰 칼은 칼이 맞잖아요. 그쵸? 그쵸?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활 하면 돼요? 안 돼요? 원래는 안 되지만 자바는 그걸 몰라, 몰라요. 우리가 야, 활도 사실 칼의 한 종류야 라고 속이면은 이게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요겁니다. 자바한테 거짓된 이런 상식을 알려줌으로써 요거를 돌아가게 만들 수 있어요. 네. 활이 칼이라는 것을. 자.